시작. 네가 카운트해.
하나, 둘, 셋,
천천히 내려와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왜 안 하죠?
아홉, 열여섯,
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일곱,
여섯,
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
둘, 셋, 넷, 다섯,
하나,
둘, 둘, 셋, 넷, 다섯, 셋,
둘, 안 돼.
둘, 셋, 넷, 다섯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둘, 셋, 넷, 다섯, 여덟, 둘, 셋, 넷, 다섯, 아홉, 둘, 셋, 넷, 다섯, 열, 둘, 셋, 넷, 다섯, 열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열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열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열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열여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열일곱, 둘, 셋, 넷, 다섯, 열여덟, 둘, 셋, 넷, 다섯, 열아홉, 둘, 셋, 넷, 다섯, 스물, 둘, 셋, 넷, 스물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스물둘, 둘, 셋, 넷, 다섯, 스물셋, 둘, 셋, 넷, 다섯, 스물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스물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스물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스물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스물여덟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스물아홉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서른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리 벌어지네. 다섯, 여섯, 똑바로, 일곱, 여덟, 여덟, 다리 벌어지고 있어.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아니야, 열, 아니야, 뒤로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
응? 네.
더 내려가, 열, 더 내려가, 벌어졌어. 열일곱, 열여덟, 더 내려, 에이, 아니야, 아니야, 뒤로, 열아홉, 더 내려가, 스물, 뒤로, 스물하나, 더, 천천히, 스물둘, 아니야, 아니야, 뒤로, 스물셋, 뒤로 앉아, 스물넷, 다리 벌어지지 않게, 아니야, 이건, 스물다섯, 아니고, 아니고, 뒤로 똑바로, 스물여섯, 아니고, 천천히 해야지.
왜?
빨리 하니까 안 되잖아. 스물여덟, 천천히, 스물아, 아니야, 아니야, 천천히, 스물아홉, 천천히 앉아있어. 서른, 아니야. 뒤로. 서른하나. 아니야.
뭐.
천천히 해. 천천히 내려가 있어. 서른둘, 서른셋, 더 천천히. 서른넷, 서른다섯, 그렇지. 서른여섯, 너무 빨리 일어나.
네. <laughs>
서른, 다시. 서른일곱, 그렇지. 그렇게. 서른여덟, 천천히. 서른아홉, 하나, 아, 다시 내려와. 다섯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기 자세. 발, 발, 엉덩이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고양이, 고양이. 더, 더, 허리 더 올려. 허리 더 쭉 기지개 펴듯이 고개가 더 들어가야지. 고개 더 들어가. 고개 더 배꼽으로. 다시 이제 배 내리고 다리 뒤로 가고, 배 내리고 다리 뒤로 가고. 자, 올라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뒤로 가야지. 그리고 엉덩이 뒤로. 배 들어서 엉덩이 뒤로. 엉덩이 발 뒤꿈치로. 발 뒤꿈치 대야지. 쭉 대야지. 쭉 늘어나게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고양이 자세. 더 올려. 허리 올려. 머리 쑥 집어넣고 머리 배꼽. 배꼽 봐. 음. 다시 다리 뒤로 가고 쭉 해서 내려. 자, 올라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엉덩이 뒤로. 발, 등 바닥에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고양이 자세. 가까이. 어떻게 해야 돼? 어깨가 올라온 게 아니라 배꼽이 올라야 되네. 더. 그렇지. 그렇지. 됐어.